가수 황보가 바다 쓰레기를 줍게 된 계기를 털어놨다. 이십칠일 방송된 SBS 파워에프엠 김영철의 파워에프엠에서는 가수 황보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한 청취자는 “황보 언니, 오렌지색 포댓자루랑 깔맞춤하고 바다 쓰레기 줍는 사진 봤다라며 황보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을 언급했다. 이에 황보는 “여행을 갔다가 쓰레기를 줍게 되었고 결국 제주도에서 살게 된 친구들이 있다며 그분들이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바다에서 쓰레기를 줍는다. 저도 매일은 못하지만 갈 때마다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하고 있다라고 바다 쓰레기를 줍게 된 계기를 밝혔다. 이를 들은 김영철이 “바다 쓰레기 중 황당했던 쓰레기는 뭐냐? 라고 물었다. 황보는 “중국 음료병이 굉장히 많이 넘어온다. 그 안에 항상 뭔가 담겨 있는데 뱃사람들이 볼일을 보고 넣은 것이라고 하더라. 그걸 다 열어서 버리고 분리해야 한다라고 답해 충격을 안겼다. 그러면서 황보는 “한 명이 한다고 해서 얼마나 나아질지는 모르겠지만 바다 쓰레기를 주우면서 물놀이를 하면 좋겠다라고 조금이라도 바다를 지킬 방법을 제안했다. 이소윤 기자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